안녕하세요, 모숄라입니다. 자, 오늘 제가 해볼 것은 무엇이냐면 여기 콧수염 아저씨가 항아리에 앉아있는 마리오 항아리 게임과 민머리 아저씨가 앉아있는 원조 항아리 게임을 동시에 켜놓고 일정 시간마다 자동으로 화면 전환시키면서 같이 플레이를 해서 어느 하나를 깰 때까지 켜나가기입니다. 어차피 둘 다 망치를 돌려서 하는 게임이라 같이 하면 <laughs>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칠 초마다 이거 Alt tab이 되게끔 만든 매크로인데 이거를 켜놓고 갑니다. 바로 이 아저씨를 빨리 가야 돼. 이 아저씨로 갈 거야 나는. 이 게임을 아니 잠깐 아저씨 날아가는데. 자, 그럼 여기에서 항아리를 밀어서 오케이 여기 갖고 이렇게 해서 밀었는데 아저씨가 여기 있네. 아저씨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Tense than starting over.
오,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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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됐어 됐어. 아, 아 잠깐 저 사람 죽으면 돼. 어, 어 올라왔어 올라왔어.
Before it was you won some money at the casino and all your winnings, and then later discovered that they just returned to their original.
정신이 없네 이거. <laughs> 생각보다 정신이 많이 없네. 아니 민머리 아저씨는 망치를 되게 잘 다루는데 아 속도감 미쳤다. <laughs> 또 속도감 차이 뭐냐고. 자, 자 이쪽으로 가서 넘겨서 가서 아 좋았어.
Feel free to go away and come back.
<laughs> 올라가고 올라가서 됐어.
I'll be I'll understand if you have to take a break at any point.
오케이 왔죠 왔죠 왔죠.
Just find a safe place to stop.
아 마우스 감도 차이가 미쳤다고. 야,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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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케이. 자 여기서 아, 아 이거 쉽지 않네. 생각보다 많이 어려운데?
This game is a homage to a free hike.
오오 오. 인간은 적응의 동물이라고 했습니다. 근데 칠 초마다 적응하기는 너무 힘든데요.
The author of that game was Jazzuo,
<laughs> 너무 빨라.
entirely out of found and recycled parts
돌려서 올리고 <laughs> 뭐 좀 해볼라 그러면 바뀌네 자꾸.
of its time.
근데 은근 망치 자세가 비슷하다.
In it, your task is simply to drag yourself up a mountain with a...
자 여기서 잡고 하, 아 올려야 되는데 아 나 미쳐버리겠네. 자, 까, 까 여기 몇 번 빠지는 거야.
In that act of climbing,
그거 칠 초는 너무 짧은 것 같어. 십 초로 하면 안 되겠어? 자 걸고 그렇지.
no amount of forward progress is guaranteed.
바로 바로 그렇지.
Some cliffs are too sheer or too slippery, and the player
여기서 기다려. 여기서 기다려. 음, 조금만 올라갈까? 아 오케이 오케이. 한 번 올라왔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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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졸리라고 <laughs> 아저씨야.
is constantly, unremittingly invading
안돼. 야 올라가 좀. 그러니까 군바 잡아, 군바 잡아, 군바 잡아.
worlds at failure.
아니 군바 잡아야 된다고.
You can be completely confident in your ability to get through
아 죽었잖아. 아 미친, 이거 깰 수 있냐? 아 야 희망은 민머리 아저씨다.
just by spending enough time.
민머리 아저씨 올려야 돼 이거.
In that sense, every pixelated obstacle in Sexy Hiking is real.
민머리 아저씨가 희망이다. 아,
The obstacles in Sexy Hiking are unyielding, and that makes the game uniquely frustrating.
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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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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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아파.
But I'm not sure
<laughs> 왜 이렇게 팔이 아프지?
Jazzuo intended.
켜나가기로 한 거 안 하면 안 되나?
The frustration is just
<laughs> 가자고 좀, 가자고 좀.
myself to make it
언제까지 여기 있을 거야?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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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아! 이거 패치고! 그렇지! 두 마리 다 잡았어. 오케이, 올라왔고 올라왔어.
Not without breaking it into pieces and starting fresh with new ideas.
아니, 여기 걸어주고 여기서 이제 그 딱 한 번에 쳐가지고 올라가. 아, 왜 죽었어요? 아씨, 왜 죽었는데? <laughs> 야, 얼마나 했어?
Used in certain contexts.
자, 십 분 했거든요?
And once the transform into
나 지금 세 시간 한 것 같아. <laughs> 너무 힘들어. 자, 죽여! 죽여! 죽여!
medium, the lingua franca of the digital age.
죽여! 죽였어야 돼. 아!
You could build culture out of but only trash culture.
야, 너라도 해. 너라도 해내. 너라도 해내. 자, 올라왔어.
Car crash, epic fail gifs, Russian dashcam vids, discussions of McRibs, discarded, forgotten,
아, 아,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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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떼! <laughs> 야, 너 때문이야. 마리오는 이게 백그라운드에서도 돌아가서 이거 어떻게 해야 돼?
unlandfill, filed in with the bland.
이 아저씨는 그냥 가만히 있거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안전한 곳에 있어야 되는 거야? 안전한 곳이 없는데요? 짜뜨!
They wanted a lot from you.
<laughs>
Daunting, taunting. Oof, sorry about that.
죽을래요? 그만 놀려라. 내가 지금 이것만 하면은 이미 깼다고. 아, 오렌지.
Is sweet, juicy fruit locked inside a bitter peel.
오렌지 한 번에 하자. 한 번에 하자. 한 번! 아!
That's not how I feel about a challenge.
<laughs> 자, 자, 좀 여기서 매달려서 일단 아저씨 좀 쳐내자. 가세요. 아, 아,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아, 준비를 동작을 끝, 딱 끝내고 이제 뛸라 그러면은 시간이, 아, 이거 칠 초는 너무 짧소. 십 초로 하겠소. 십 초를 주시오.
The soul would have no rainbow had the eyes no tears.
<laughs> 네, 이씨.
John Vance Cheney.
아니, <laughs> 둘 다 죽었다. 위험한 구간이야. 이거 한 번에, 한 번에 가야 돼. 그렇지. 어, 자, 그렇지. 잠깐만, 잠깐만. 야, 뭐. 이거 칠 초는 진짜 너무 짧아. 안 될 것 같고 십 초 정도가 적당할 것 같아. 올라가주고, 그렇지요. 아저씨 좋아요. 좋아요. 침착하니까 되잖아요. 그치요? 아저씨도 침착하게 해볼까요? 이렇게 해가지고 딱 밀면서 올라가고요. 이렇게 해서 밀어주시고, 그치? 이렇게 딱 쳐주고요. 그러면 여기 떨어질 것 같지만 잡고 있으면 돼. 잡고 있으면 돼. 자, 자, 야, 이거 가야 돼. 가야 된다. 가야 된다. 그렇지. 여기, 여기 있을래? 여기, 여기 있는 게 나, 나쁘지 않을. 제발 떨어지지 않았을까? 죽지 마라. 죽으면 안 된다. 됐어. 오케이, 아저씨 나왔고. 좋아. 둘 다 지금 좋아요. 선빵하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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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여기서. 오, 자, 떨어지면 안 될 것 같아. 야, 여기 있을까, 그냥? 어, 아, 안 돼, 안 돼! 어, 어, 안 돼! 야, 빨리 가. 야, 십 초, 십 초, 제발. 십 초. 십 초가 긴다. 아하! 아, 이거 어떻게 하지? 아직 시간 있어. 됐어! 근데 떨어졌냐? 아니야, 아직, 아직일걸? 한 번의 기회가 있어. 딱 쳐내면 살 수 있어. 아!
The
잘 보고 배워라, 마리오야. 이건 말이야, 이렇게 해가지고. 아, 배울 시간이 없네. 십 초라 너무 짧아. 아이, 저 마리오야, 조금 배웠지? 자, 해보자. 이렇게 해가지고 안녕! <laughs> 백그라운드에서 안 들어가게끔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이거 백그라운드에서만 안 들어가면 그래도 이, 이 마리오도 좀 할만할 텐데, 아, 그런 거 좀 알고 계신 분 있으신가요? 댓글로 좀 알려주세요. 저 이거 왠지 마리오는 안 될 것 같습니다. <laughs> 군바 막아! 막아! 그치? 막아! <laughs> 전에! 아! 어? 살짝 밀어주면서 그렇지! 올라왔어. 됐어, 됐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지금 거기서 끝나면 어떡해요? 어, 거기서 끝나면 안 되는데. 아! 진짜 미친 게임. 둘이 왜 자세가 똑같은데? 아니, 둘이 왜 자세가 똑같냐고. 계열받네 <laughs> 진짜. 어, 지금 충분히 컨텐츠 뽑은 것 같은데, 아, 괜히 켜놔한다고 해가지고 이거 그냥 그만두기도 힘들고 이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오케이, 더블 킬. 야, 가야돼. 근데 가야돼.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Sorrow is my own yard, where the new grass flames as it has flamed often before, but not with the cold fire that closes round me thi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살았어. 야, 여기 넘어갔다. 에? 왜 죽었어? 왜 죽었는지 보여줘. <laughs> 아, 어떻게 죽었는지도 몰라. 마리오 잘한다. 어, 뭐야. 가! 가야 돼! 뭔지 모르겠지만 가! 돌려! 돌려! 아니? 아직 안 죽었어? 어, 작아지는 소리만 들렸어. 어? 나 왜 살아있어? 나 왜 살아있는 거야? 오케이. <laughs> 나이스. 오케이, 올라왔다. 얘 잡아야 돼! 잡아야 돼! 무조건 잡아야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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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laughs> 어, 별 뭐야, 별 뭐야? 별 뭐야? 어, 개빨라! 개쎄! 개쎄! 나이스! 오케이! 간대! 아니, 아, 안 돼! 잠깐! 죽었다! 아! 타임요, 타임. 이 두 개를 전환하면서 하는 켠왕은 실패로 그냥 끝내는 걸로 하고, 마리오는 놔두고 그냥 항아리만 깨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너무 답답해가지고 미쳐버릴 것 같아. 자, 갈게요. 바로 그냥 깰게요. 원조 항아리 게임은 클리어 했습니다. 화면 전환으로는 아, 이거 진짜 쉽지가 않네요. 아무튼 오늘의 컨텐츠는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모숄라였고요. 감사합니다. 아저씨는 그냥 항아리에서 나와가지고 발로 걸으세요 이제.